근데 가장 못 먹는 멤버.
아니 못 먹는 건 니키가 진짜 양이 너무 적어.
못 먹는
니키가 양이
진짜 니가 작아.
니키 진짜 조금 먹어.
근데 반 공기만 먹고 적게 먹는 것도 있는데 얘는 진짜 빨리 먹어.
많이 먹어야 돼, 진짜.
맞아요. 진짜
너무 빨리 먹어.
10분 만에
좀 천천히 먹어.
그냥 조금 먹어도 빨리 먹는 거 같아. 아닌가요?
네. 니키 많이 먹어야 돼.
그래 키가 근데 계속 크고 있어.
네. 근데 진짜 조금 먹는데 엄청 많이, 진짜 빨리 커요. 빨리 먹는.
부럽다.
벌써 제 바로 아래까지 따라왔어요.
그냥 키가 너무 많이 안 먹는데 키는 계속.
별로 차이 안 나요. 나랑 똑같아.
에휴, 처음에
요즘 하는 게임.
야 근데 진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이보다 작았어.
막 한 달?
한 달도 근데 이제 제이를 넘어서 나랑
아니 2주.
대박이야.
방송 시작했을 때 거의 요 정도였는데 완전 따라잡았어.
니키 연습생 처음 때 진짜 저랑 똑같았어요. PT. 근데
붕어빵 많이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붕어빵? 갑자기 붕어빵?
갑자기?
붕어빵 많이 먹어야
아니 방송에서 많이
원래 없던 거 아니야? <laughs> 붕어빵 먹으면 키 큰다고? 처음 듣는 소린데?
오늘 뭐 먹었어?
오늘 일단 아침 아점을 뭐 먹었더라?
과일? 과일. 저는 과일.
아 과일 먹고 그리고 무슨 도시락 먹었는데?
맞아.
진짜 엔진이 형 진짜 니키를 좀 혼내주셔야 됩니다. 니키가 진짜 밥을 진짜 많이 안 먹어요.
아 진짜 요즘 한참 먹을 나이인데 안 먹어.
진짜 좀 먹어야 돼요. 진짜. 근데 커요. 좀 신기해요. 진짜.
진짜 세상 불공평해요 진짜. 진짜 나는 진짜 얼마나 많이 먹으려고 해도 진짜 키도 안 컸는데.
근데 먹는 것도 잘 먹어야 돼.
맞아요.
맞아요. 니키가
먹는 걸 잘 안 먹어.
그 운동하고 먹는 것까지가 운동이다.
오!
저도 먹어요.
맞아요.
저도 먹어요. 그 짐에 있어서.
예. 훈제.
아 훈제.
훈제 닭가슴살을 좋아하더라고요.
네.
근데 사실 뭐 닭가슴살 이런 것보다 니키 성장이니까 그냥 그냥 먹어.
뭐든지 먹어야지.
다 먹어.
그러면 형들의 살을 먹을게요.
형들의 사랑을 먹는다.
사랑을 내 사랑 많이 줄게.
형들의 사랑을 먹는다고.
사랑을 많이 줄게. 사랑을 먹.
집 갈 때 이제 니키가 이제 본가를 지금 못 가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냥 혼자 숙소에 있기보다는 제가 그냥 데려갔었는데 저희 집에. 근데 이제 또 재밌는 사실들을 많이 안 했어요. 모두 알다시피 니키가 살짝 진짜 말 그대로 딱 세 숟가락 먹고 그냥 놓잖아요. 근데 이제 저희 집에 와서 이제 제가 처음으로 두 그릇 먹는 걸 봤어요.
맞아요. 와, 두 그릇
제가 한 끼도 빠짐없이 3일 동안 아니 이틀 동안 있었던 모든 일들 모든 끼를 제가 다 두 그릇 이상 먹였습니다.
엄청 맛있는 거 먹었나 봐요.
네, 엄청.
그리고 제이 형 어머님의 손맛이 또 정말 맛있죠.
저희 어머니 손맛 죽이죠.
ニキさんが思うソヌさんのすごいところベスト3第1位は。
食欲。
食欲？
食欲。
実はあ、そうですね。僕が一番ソヌさんを尊敬するところが食欲なんですけど、僕が小食なんですよ。
はい。
で、それもやっぱりなんか悩んではないんですけど、昔からちょっとだけ食べたらお腹いっぱいになるところがあって、で、ソヌさんがずっと食べてるんですよ、本当に。
ああ。うん。
食事、今日もそうだったんですけど、今日昼ご飯にステーキ頼んで、でそのステーキが
はい。
아
量が少なくて、で後からラーメンだったっけ、とんかつ定食みたいなのを頼んだんですけど、僕はそのちっちゃいステーキだけでお腹いっぱいになった後に、誰が後で頼んだやつ食べるかってなった時に、ソヌさんが自分のやつも食べたのにまた僕のやつ食べたりとか、食欲が本当に良くて羨ましいです。
ええ。なんかたくさん食べる人って見てると気持ちいいですよね。
はい。
게임하는 게 재밌어요 진짜. 너무 재밌다. 와, 양고추 너무 맛있는데?